인생을 젊게 사는 비결, 바로 해보지 않은 것에 도전해보는 것. 동네티비 육 밀리미터 우리가 간다. 이번에는 펜싱을 배우러 갑니다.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의 멋진 모습에 반했다면 이제는 당신이 도전해볼 차례. 할 수 있다는 마음만 있다면 진짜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펜싱의 세계 속으로 지금 들어가 봅니다. 펜싱, 우리 지역에서도 배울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곳. 진주 지역에서 펜싱을 생활체육으로 뿌리내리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이 년 문을 연 펜싱 클럽인데요. 시설부터 장비까지 뭔가 새로운 느낌 팍팍 느껴지는데요.
아, 네. 저희 여기 이제 여기 펜싱장은 저희가 뭐 영화나 드라마나 뭐 올림픽에서 봤던 펜싱을 생활체육으로도 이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도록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이제 취미로 배울 수 있는 이제 펜싱장 그런 공간입니다.
유럽, 특히 프랑스에서 체계화됐다고 알려진 펜싱. 일단 펜싱의 기본부터 짚고 갈까요?
저희 이제 펜싱 같은 경우에도 종목이 세 종목으로 나뉘는데 저희 이제 펜싱장에서는 이제 에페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이제 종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에페 이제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하기 위해서 가슴 보호대 먼저 착용해주고, 그리고 이제 펜싱 칼, 그리고 펜싱 마스크, 장갑, 도복 이제 이런 이제 장비들을 착용하고 난 뒤에 이제 경기가 이루어집니다.
올림픽, 아시안게임 등 메달리스트의 활약을 통해 화면으로 익히 봐왔던 펜싱. 하지만 보호장구, 도복, 펜싱검 등 전용 장비가 필요한 만큼 귀족 스포츠라는 선입견이 강했던 것이 사실인데요. 하지만 장비도 미리 갖춰져 있겠다. 또 하루만 배워도 기본 자세를 익힐 수 있는 만큼 직접 펜싱에 뛰어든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나저나 어떤 운동이든 워밍업은 기본이네요.
어, 네. 저희 준비 운동 과정이고, 저희 이제 회원님들이 이제 본 경기 하기 전에 이제 부상도 방지하고, 그리고 이가 다리 스텝을 연습하기 위해서 이제 다리 스텝을 여러 가지 운동으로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펜싱하면 생각나는 장면, 바로 이 하얀 도복 아닐까요? 도복과 장비를 갖추고 서는 순간 내가 바로 국가대표!
여기 저희 클럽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 공용 장비가 무료 대여라 가지고 이쪽이 싹 다 공용 장비 존인데요. 여기 이제 펜싱에 필요한 마스크랑 장갑이랑 칼이랑 도복 전부 무료 대여를 해드리고 있고, 이제 여기는 개인 장비를 쓰는 곳인데, 이제 여기는 이제 지금은 개인 장비 입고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텅텅 비어 보일 수 있는데, 개인 장비는 이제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 코리아 마킹이 있거나 여기 뒤에 이름 마킹이 있거나 와펜을 달아놓기도 합니다.
펜싱복은 펜싱검 끝에 사람이 다치지 않도록 아주 촘촘한 섬유로 만들어져 있다는데요. 검을 사용하는 만큼 당연히 조심해야겠지만 보호장구와 마스크 등 충분한 안전장비를 지니고 하는 만큼 누구나 배울 수 있는 스포츠라고 합니다.
아, 네, 이거는 상대방이 칼을 이제 돌려서 공격을 들어올 때 이제 똑같이 공격을 막기 위해서 식스, 그다음에 팡트 자세를 이용한 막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손을 뻗어서 뛰어가는 동작은 플래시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갑작스럽게 달려가는 동작으로 상대방의 공격을 오히려 역공격으로 맞아치는 동작이겠습니다.
펜싱의 종주국은 프랑스인 만큼 프랑스어를 공식 용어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용어부터 규정까지 이색적인 펜싱의 세계. 이 연습 경기장 역시 낯선 장치가 눈에 띕니다.
아, 이제 이 장비는 이제 이제 경기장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이게 피스트라고 부르거든요. 저희가 이제 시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경기장에서 이제 이렇게 하게 되고 저 앞에 이제 돼 있는 선이 준비선, 서로 인사를 하고 마무리할 때도 인사하고 경기 뛰기 전에 준비한 선이고요. 우리 뒤에 있는 이 선은 이제 라인아웃 선이라고 해가지고 발이 뒷발까지는 나가도 되지만 앞발까지 나가버리면은 이제 라인아웃이 이제 돼버려서 상대방한테 일 점을 줘야 됩니다.
펜싱은 검을 든 채 전신을 모두 사용하는 운동이라 유산소부터 근력 운동까지 두루 할 수 있다는데요. 펜싱에 도전하게 된 이유, 또 뭐가 있을까요?
원래는 초등학교부터 펜싱을 했거든요. 이제 그때 안내장을 받아가지고 어 한번 펜싱 해보자 하고 시작했는데 지금 팔 년째 계속 펜싱하고 있습니다. 질리지도 않고 되게 짜릿하면서 생각보다 안전해서 이제 그 면이 되게 좋, 좋은 것 같아요.
새하얀 도복을 입고 경기장에 서는 순간, 그리고 득점을 내는 순간이 가장 짜릿하다는 펜서들. 특히 동양에 검도가 있다면 서양에는 펜싱이 있다고 할 정도로 서로 간의 예의를 갖추는 스포츠로도 유명한데요.
일단 펜싱은 신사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경기를 시작하기 전후로 해서 서로에게 인사를 하고 있고요. 어, 인사하는 방식은 칼을 끝까지 들어가지고 들었다가 <laughs> 내리는 식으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인사 끝에는 정정당당 승부로 다시 한번 땀을 흘려보는데요.
어, 작년 저 초부터 시작했는데 작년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전에 헬스를 했었는데 헬스는 아무래도 혼자 하는 정적인 좀 스포츠다 보니까 어, 저랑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재밌는 운동 같은 거 없을까 하다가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 예, 그 전에 봤어서 어, 펜싱 한번 검색해볼까 했는데 진주에 펜싱 주변에 있어가지고 어, 해봐, 해보면 재밌겠다 해서 가서 했더니 어, 생각보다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 약간 대결하는 구도여가지고 되게 동적이고 좀 승부욕도 붙고 해가지고 그 이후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것 하나! 펜싱은 얼마나 배워야 그래도 자세가 좀 나올까요?
혹시 one-day class가 수업이 있던데 펜싱 보니까 되게 어려워 보이거든요.
네네.
혹시 one day가 가능한지.
네. 아, 이제, 이제 펜싱이라고 이제 딱 들으시면은 너무 생소한 종목이시다 보니까 어렵다고 다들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펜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각보다 배우기가 쉽습니다. 이제 첫날부터 이제 기본기부터 해서 경기까지 바로 때, 이제 게임도 뛸 수 있고요.
어, 그러면 one-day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 가능할까요?
저희가 이제 부상 방지를 위해서 가볍게 이제 체조부터 시작해서 이제 플라스틱 칼로 맨 처음에 이제 인사부터 이제 시작하고 난 다음에 기본 자세 이제 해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평, 이제 펜싱 이제 도복 입고 진짜 실제 장비를 착용하고 난 뒤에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나서 이제 바로 경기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쉽습니다. 네, 저희 이제 펜싱 이제 간단한 이제 이제 동작들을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저희가 인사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경기 이제 시작할 때 이제 시작하고 나서 이제 끝나고 난 뒤에 이제 인사를 하게 되는데, 자, 우리 그대로 칼 손을 앞으로 펴서 자, attention, 자, 차렷이라는 뜻이고요. 자, attention 해주고, 자, 인사는 그대로 salut 하면은 얼굴 가운데로 칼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인사를 하게 해주고 난 다음에 저희 준비 자세를 해줄 겁니다. 준비 자세는 이제 en garde라고 부르고요. En garde 하면은 칼을 내린 상태에서 목을 벌리고, 그렇죠. 준비 자세를 이제 잡아볼 거예요. 그렇죠. 자, en garde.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앞으로 이제 한번 성큼해서 공격 가는 걸 해볼 건데, 가까운 상태에서 자, 손 펴고 마르세. 그렇죠. 한번 마르세를 찔러주시고 가져주시고 다시 en garde. 자, 그대로 손, 자, 손 펴고 마르세. 그렇죠. 자, 우리 뒤로 가는 걸 한번 보여줄 건데, 자, 상대방의 공격 들어올 때 롱 백을 한번 보여줄 겁니다. 자, 손 펴고, 그렇죠. 찔러주면서 롱 백이라는 동작이고요. 자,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롱 백. 자, 손 펴고 찔면서 롱 백. 그렇죠. 자, 이번에는 상당히 좀 멀리 있을 때 다리째기를 하면서 이제 공격하는 동작입니다. 자, 팡트라고 부르고, 자, 팡트 한번 보여줄게요. 자, 손 펴고 팡트. 그렇죠. 다시 안개서 잡아서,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번에는 자, 손 펴고 이제 더 길게 공격할 수 있는 후레쉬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 펴고, 자, 방치 쪽으로 후레쉬. 그렇죠. one day class도 이제 유아반부터 시작해서 이제 성인 아니면은 커플 아니면 직장 동료분들 해가지고 이제 처음에 이제 펜싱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제 궁금하셔서 문의를 주시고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펜싱이 생활운동으로 자리 잡길 바라며 진주에서 펜싱 클럽을 운영한 지 이제 삼 년 차. 그 사이 펜싱 인구는 어느 정도나 늘어났을까요?
저희 이제 펜싱이 생소하다고 이제 생각하겠지만 이제 생활체육으로 이제 많이 이제 발전돼 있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대한펜싱협회에서 주관하는 시합도 있고 각 지자체에서 이제 주관하는 시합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저희 회원님들도 이제 출전하시고 저희 이제 초등부 이제 친구들도 이제 출전해서 이제 입상도 이제 한 이제 상태고요. 저희 그래서 앞으로도 올해 이제 시합에도 이제 출전할 생각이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지금 여기도 수상자가 혹시 있나요?
아, 네. 이제 전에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펜싱 하시는 이제 분도 이제 수상자가 있고, 이제 작년에 이제 펜싱 시작해서 바로 수상도 하시고, 이제 올해 이제 또 목표를 이제 세우시고, 또 이제 운동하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어, 작년에 전국대회 두 군데 출전했고요. 한 군데에서는 육 위를 했습니다.
혹시 목표가 있다면?
음, 작년에는 육 위에 그쳤는데 이제 육 위 이상 뭐 메달권까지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유산소와 근력운동 효과부터 짧은 시간에 긴장감 넘치는 경기를 이어가는 만큼 순발력과 집중력도 키울 수 있다는 펜싱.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먼저 액션을 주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찌르는 그런 동작을 이제 연습을 조금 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이제 상도 몇 개 받았고 지금은 이제 성인이지만 이제 목표는 이제 금메달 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펜싱의 매력에 푹 빠진 사람들, 앞으로도 펜싱과 함께 건강한 내일 만드시길 바랍니다.
네 분이랑 했는데 두 분은 저보다 훨씬 오래도 하셨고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분이랑 했어서 못 이겼고요. 두 분은 저랑 비슷하게 했거나 아니면 저보다 오래 하신 분도 계시긴 하지만 오늘 좀 운이 좋아가지고 잘 되더라고요. 어, 제가 어릴 때부터 좀 발이 느렸어, 느리고 체력도 좀 약했어가지고 좀 더 체력도 키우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뒤쪽에 게임을 하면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좀 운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꼭 배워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밌고 뭔가 인생에 꼭 해보고 싶다는 운동이라고 봅니다. 꼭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새롭게 떠오르는 이색 스포츠 펜싱. 초기 비용 많이 드는 고급 스포츠라는 인식에서 이제는 생활 스포츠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있는 펜싱의 세계. 지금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어텐션, 마르쉐, 롱빼, 펜싱의 매력 속으로 여러분도 함께 빠져보실래요?